오늘은 태도와 자세가 복의 통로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태도와 자세가 복을 받는 통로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빚을 내서라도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주려고 꺼냈다가도 다시 집어넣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엇갈린 반응이 나오는 것은 그 상대방의 그 태도와 자세 때문입니다. 이처럼 태도와 자세에 따라서 복을 받기도 하고 복을 차버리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신앙도 태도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는 말씀을 대하는 태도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복된 말씀, 생명의 말씀이 능력을 발휘하기도 하고 휴지 조각처럼 무용지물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신앙은 자세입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서 있는 자세, 앉아 있는 자세, 말을 듣는 자세, 말을 하는 자세만 봐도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말씀을 대하는 자세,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자세에서 하나님을 향한 자세가, 즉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바른 자세, 바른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말씀이 선포될 때 눈빛이 달라집니다. 눈에서 진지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청하려는 자세가 있습니다. 집중하려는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말씀을 대하면 대할수록 자신의 무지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그 존경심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한 마음, 또 섭섭한 마음들이 풀려지는 것을 말씀을 경외하고 말씀을 올바로 대하는 사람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바른 태도와 자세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말씀이 선포되자마자 딴 생각이 듭니다. 집중을 못합니다. 졸음이 오고 산만해집니다. 몸이 무거워지고 답답해집니다.
말씀은 이해가 안 되고 설교는 안 들리고 성경은 읽으면 읽을수록 이해할 수 없는 말들로, 그리고 믿지 못한 말들만 이렇게 눈에 들어옵니다. 아, 이 말씀이 정말 이루어졌을까? 이게 정말 있었던 말씀일까? 그런 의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성경을 쉽게 덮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이 태도와 자세에 따라서 전혀 다른 해석이 될 수 있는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적으로 아무리 똑똑해도 읽어지지 않는 말씀이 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눈을 열어주실까? 어떤 사람에게 우리의 이 말씀을 볼 때 눈을 열어주실까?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겸손한 사람에게 눈을 열어주십니다. 잠언에 많이 나오는 게 뭡니까? 거만한 사람, 교만한 사람, 그리고 겸손한 사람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눈을 열어주십니다. 반대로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에게는 눈을 안 열어주십니다. 바로처럼 더 마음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지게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로, 겸손한 태도로 마음을 대하는 사람에게는 한도 없이 끝도 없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오늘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잘 아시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없는 사람에게 더 주시고 있는 사람 것 좀 뺏어서 없는 사람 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있다, 갖고 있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와 자세를 갖고 있다는 그런 의미예요. 겸손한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눈을 열어주시고 부어주시는데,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 있는 것까지 다 빼앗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16절 말씀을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지혜가 돈보다 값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그 성경에 우리가 금을 얘기할 때, 은을 얘기할 때, 금, 특별히 금은 성소를 만들 때 많은 그 성소의 기물들을 다 만들고 나서 금으로 이렇게 덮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금촛대 같은 경우는 그냥 금을 두들겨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금은 아주 귀한 것, 거룩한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금은 그런 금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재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돈을 얘기하고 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부의 상징이 돈, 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안락함, 편안함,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지혜와 명철, 이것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언에서 말씀을 볼 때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렇게 연결을 시키시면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죠? 선하신 마음이잖아요. 그 선하신 마음을 깨닫는 것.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다는 그 자세로 말씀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감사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말씀을 받는 바른 태도와 자세입니다. 누가복음 우리 8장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 좋은 마음은 다른 말로 하면 부드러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일 때 말씀이 우리에게 심기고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부드러운 마음, 이 감사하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결국은 열매 맺는 삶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좋은 땅이라고 나와 있는데 좋은 땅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나쁜 땅이죠. 나쁜 땅은 어떤 땅입니까? 바위같이 딱딱한 땅, 완고한 땅, 곡괭이를 대도 안 파지는 땅. 다른 말로 하면 아주 고집스러운 땅을 얘기합니다. 우리 마음의 땅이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이 뿌리 내릴 수가 없죠. 심기지도 못하죠. 그러나 좋은 땅은 부드러운 땅을 얘기합니다. 옥토를 얘기하죠. 어떻게 옥토가 됩니까? 그 척박한 땅을 갈아엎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갈아엎을 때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힘듭니다. 우리의 마음을 그냥 놔두면 좋은데 막 하나님이 씨앗을 심으시려고 어떻게 하십니까? 곡괭이를 대시잖아요. 삽을 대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돼서 우리가 옥토가 되면 그 다음에 거기다 뭘 뿌립니까? 씨앗을 뿌리기 전에 퇴비를 뿌리죠. 그 더러운 것들을 뿌립니다. 근데 그게 자양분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씨가 뿌려지면, 말씀이란 씨가 뿌려지면 아름답게 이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씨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여기 세 가지 표현이 나오는데 말씀을 처음에 듣는 거죠. 그 다음에 지키는 겁니다. 지킨다는 건요, 간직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 다음에 인내로 결실하느니라. 인내가 있어야 결실이 맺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인내하고 말씀을 간직하고 인내하는 사람은 열매가 맺히는데 꾸준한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꾸준하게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마음으로 품고 그리고 막 하나님 그렇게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그렇게 삶을 살아가시면서 열매가 맺히는 것들을 경험하지 않으십니까? 지혜와 명철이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그 겸손한 태도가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지혜와 명철은 그런 바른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서는 언제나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선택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라면 이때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까? 늘 그걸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분명하게 나타내 주시는 말씀이 세 구절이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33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제비는 우리가 뽑는데요, 그걸 어떤 게 뽑히게 하시는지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결정권은 하나님이 갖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게 1절 말씀에도 또 있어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우리가 마음속으로 막 계획을 하잖아요. 이런저런 일을 할 때. 그런데 그 응답, 그 결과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또 있어요. 9절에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사람이 마음속으로 많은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하나 이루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말씀을 보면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 마음속에 어떤 또 뜻을 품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우리가 행동을 하지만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모든 일의 결과가 하나님을 통해서 결정된다. 우리가 마음을 먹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겨도 결국 모든 일은 하나님을 통해서 결과가 결정된다. 자, 이것에 대해서 할렐루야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고, 아, 난 기분이 나쁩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분명히 이게 나눠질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대하실 때, 아니 그러면 계획할 필요가 뭐가 있어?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다 하실 건데. 여러분 솔직히 손은 안 드셔도 한번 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런 말씀이 좋으세요? 아니면 좀 불편하세요? 우리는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분이 나쁘냐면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기분이 나쁜 겁니다. 제가 그걸 이제 조목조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결정하실 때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결정을 하실까요? 하나님이 그 결정하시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 마음대로 결정을 못 하세요. 보세요. 말씀은 모든 건 하나님이 결정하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결정을 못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원칙대로 결정을 하십니다. 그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태도와 자세를 먼저 보신다. 즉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결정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 내키는 대로 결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중심을 보시고 결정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공의와 사랑으로 결정하십니다. 언제나 공의와 사랑으로 결정을 하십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결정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을 이루어지리라. 결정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결과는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나님께 맡기라고요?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어떤 결과든지 받아들일 마음 자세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결과에 집착해요. 그래서 혼으로 삽니다. 이 결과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혼으로 살아요. 머리를 자꾸 쓴다는 거예요. 이 방법 저 방법을 찾아서 자꾸 우리가 방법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뭘 놓치냐면 과정을 놓칩니다. 결과는 늘 무엇을 통해서 오나요? 과정을 통해서 옵니다. 하나님도 늘 이 과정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직하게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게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과정보다는 결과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순이고 부끄러움이고 우리의 민낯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대로 된 것을 심으면 하나님께서는 최소 30배, 60배, 100배를 걷게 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대로 된 것을 심는다는 것은 바른 자세, 바른 태도, 즉 겸손한 마음으로 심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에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결과를 결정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다투고 싸우고 때로는 사람을 조종하기도 하고 상황을 조작하기도 합니다. 심는 사람, 물 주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그냥 거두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요, 악한 것을 심고 선한 것을 거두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심어야 됩니다. 사람에 대한 믿음을 심어야 됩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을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랑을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삶의 현실들은 우리가 과거에 뿌려왔던 결과입니다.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내가 선한 것을 뿌렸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선한 것을 거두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선한 말은 내 마음의 기쁨을 줄 뿐만 아니라 내 뼈까지, 속까지 튼튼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 누가복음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우리에게 선함이 나온다는 것은 그동안 쌓아놓은 선을 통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가득한 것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이것입니다. 우리 삶의 현실은 오래전부터 우리가 뿌려온 것들의 열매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부터 뭘 심어야겠습니까? 믿음을 심어야겠죠. 소망을 심고 사랑을 심어야 됩니다. 긍휼을 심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먼저 내 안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태도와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그 올바른 반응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올바른 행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건 바로 순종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올바르게 우리가 반응하고 행실하면, 우리가 순종으로 반응하면, 겸손한 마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태도와 자세가 복의 통로이다. 그러면 무슨 태도와 무슨 자세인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겸손한 태도와 자세가 복을 누리는 통로이다. 어떤 겸손입니까? 언제나 먼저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겸손한 자세입니다. 동시에 바로 내 곁에, 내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한 겸손한 태도와 자세가 복을 누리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겸손한 마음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복을 누리고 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정말 하나님의 복을 못 누리고 살아왔던 많은 시간들의 그 이유가 뭐냐면, 첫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와 자세가 늘 삐딱했구나. 제 고개가 항상 이렇게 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도 이렇게 액자 같은 거 달면 저는 꼭 이렇게 삐뚤어져요. <laughs> 근데 이제 제 아내는 이렇게 고개가 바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맞습니다. 제 눈에는 이게 맞는데 왜 그렇죠? 제 고개가 항상 삐딱돼 있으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와 자세를 바르게 가지십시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하면 이 겸손한 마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고 했잖아요. 복을 누리는 통로가 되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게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게 바로 복을 누리는 통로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겸손한 태도와 자세로 하나님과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주님 앞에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 안에 겸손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경외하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기경하셔서 옥토가 되게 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하셔서 겸손한 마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고 그 말씀을 인내로 간직할 때 때가 되면 귀한 열매를 맺게 하셔서 그 열매를 먹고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우리가 과거에 뿌려온 말들의 행실들의 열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믿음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대를 심게 하시고 소망을 심어서 우리 이웃에게 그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날마다 물을 주게 하시고 날마다 보살필 수 있는 그런 배려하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열매를 함께 나누며 그 복을 함께 누리며 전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귀히 여기려는 그 복된 마음을 우리에게 오늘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늘 하나님에 대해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그런 겸손한 마음을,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오늘도 겸손한 태도로 우리를 섬기고 계신 성령님의 지극하신 사랑이 우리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올바른 태도와 겸손한 자세로 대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로 결심한 심령 심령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